이런 데는 아저씨들이 놀러 오는데 우리 감성으로는 이런 웬만한 중년 남성들은 이거 아까 가지고 그 캠핑하던 아저씨들 갖고 있던 게 이거 바지락 캐러 들어가려고 이게 있었나 봐.
알았어.
카메라가 어디 있게?
하나씩 해. 아빠 하나씩 해.
야, 니네야 여기도 있어.
오빠 뭐야? 이거 분수야, 분수.
일단 비켜요. 야, 한 개밖에 안 됐는데.
나와, 나와.
에이, 야구소리 먼저. 자, 붙여, 붙여. 야, 됐다, 됐다. 야, 여기 갖다.
이것도 계속 타.
이거 끝났다.
끝났네.
아, 왜 자꾸 폭죽이 안 줄어들어?
아빠가 계속 싸우는 거야.
난리가 빨리 끝났다.
민이가 찍어줘. 응.
연어.
아저씨 안 사요. 안 사요.
사요, 하나.
안 사요.
저기 멀리서 찍어.
아,
좋다. 찾아 먹어? 아니야, 골고루 먹어야지.
내조주 잡을 거니까요.
있어, 있어.
넘치다, 넘친다. 자, 촛불 꺼지니.
갑자기 감동받아 불 끄는 것도 잊어버렸네.
껐어요, 지금.
감사합니다.
자, 건배! 가족의 자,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형님. 아, 아버지 항상 건강하셔야 해요. 생신 축하드립니다. 사랑해요. 큰아들 올림.
그 마음이 깊어서
500만 원, 500만 원. 고마워. 사진 잘 찍어야 돼, 이거. 찍는 거야? 응. 아, 아이, 고마워, 아들. 이런 기회를 자주 만들자.
화단이나 어디 빈 땅에다 심으면 돼.
우와, 신기해.
뽑아줄까?
아니.
회사에 가서 돌리라고.
작은 아빠는 혼자 두 개 챙겼어.
한 놈이나 올란가 모르지.
엄청 많다.
미니 이것만 챙겨.
우와, 이거 진짜 건강한 흙이라서 이런 거잖아.
너무 이렇게 구석에 박혀 있는 거. 와, 황사가 아니라 송화바람이네.
하늘을 뒤집어 놓으셨다. 와, 대단한 송화가루님.
잘 찍혀?
와우. 약간 우리 옛날에 이런 데 한번 가보지 않았어, 이런 데?
까멜리아 힐? 향도 엄청 좋아. 예. 쨍하게 잘 나오네. 눈이 좋다. 아, 요런 데 펜션 잡았으면 좋겠다.
완전 너무 허접해. 와, 진짜 진해.
향이 엄청 진해.
아이, 철쭉이라고 한번 했다가 그냥 무시를 한번 당해.
장고 보고 뭐라고 알려주대?
저거?
어.
분꽃나무. 저거.
물이 여기까지 차나봐. 산비둘기 따라오는 이민도.
네?
저쪽은 바다지롱. <laughs> 까불딱하다가 다치는.
아, 까본 게 아니라 그냥 걸어간 거야. 근데 찔렸어. 야, 뭐야?
종작이 나가지고 얘네들.
야, 너무 살기 불편하겠다. 왜 내가 그렇게 시원해?
5인분? 그래봐야 한 근이야.
소고기 먹을 생각에 행복해?
그래봐야 한 근이야.
소고기 먹을 생각에.
야, 아빠 8시 반에.
노른자 묻혀드릴까요?
네.
오이 잘. 와.
원래 이거 뻥튀기잖아.
근데 가평에서는 옥수수 팔아. 오징어랑.
Let's go. 여기 이렇게 올렸어야지. 우와, 수영장 문 다 어떻게 돼 있어?
강이 보여. 강.
우와, 아담하니 귀엽다. 딱 두 명 할 수 있겠네.
네 명은 안 되긴 안 되는구나.
우와, 이쁘다. 저기서 조식 먹나 봐.
강.
쌈채소가 어딨어? 쌈채소 먹어야 되는데. 개 키워? 만져주니까 좋아가지고.
여기 털 날릴 것 같아 벌써.
왜 못 먹어 고기를? 그리고 저기 이렇게 뭐라고 안 하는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그 재수 시켜봤자 헛일이야.
수박의 계절이 온 거야.
그렇지.
제가 울어야지 내가 따라할 수 있어.
못해?
못해.
설탕 넣어 먹어?
전기자. 뭔가 꽃가루 때문인지 미세먼지 때문인지 살짝 뿌얘가지고.
56,000원 안녕. 우린 안 탈 거야. 우린 걸어갈.
케이블카 56,000원에 횡포. 저거 개비싸.
당일 예약은 불가. 아, 하늘 예쁘다. 어딨어?
아니 이거 꽃잎 사이사이 있지. 저기 있잖아. 여기도 있잖아. 열심히 꽃에서 꿀 따고 있잖아.
도토리 나무라고 우기는 웅이씨. 진짜 웃긴다.
아니 그렇게 생긴 거야 다. 도토리 이거 자라는 거라니까. 이거 봐봐. 벌써부터 뭐 이렇게 동그란 게 보이지?
아니, 아무것도 없는데 뭐가 보여. 뭐?
가방에다 넣었다가. 먹어봐.
우리 밖에다 심으면 잘 자라네.
어디가 뭐 없어. 그래서 여긴 현대.
일로 쭉 가면 계속 중앙시장인데. 당첨되면 도망갈 거야.
뭐 얼마야?
700만 원씩 20년간.